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코인으로 졸업을 꿈꾸는 현직 의사 코린입니다. 자, 의사들 코인 참 많이 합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에 엑시 인피니티가 꽤나 핫했는데, 제가 이 엑시 인피니티 예전부터 줄곧 봐왔던 거고, 한 5천원 할 때부터 이거 좀 조금씩 모아라 주변 의사 동료들한테 참 말 많이 했는데, 거들떠도 안 봤죠 사실. 아무도 거들떠도 안 보고, 그때는 이더리움이다, 리플이다, 요런 것들이 하도 인기가 많아가지고 엑시 인피니티는 아무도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요 녀석이 무려 3,000원 하던 것이 지금 진짜 이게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10만원을 찍었죠. 무려 언제부터야? 7월. 그러니까 두 달 됐나 이제? 거의 한 달 반 됐지. 7월부터 해가가 한 달 반에 가까운 시간 동안 30배가 올랐다 아닙니까? 30배가 니 집 누구 이름도 아니고 30배 올랐으면 이거는 워렌 버핏이 10년 동안 투자를 해도 30배가 안 오를 낀데, 이걸 한 달 반 만에 해냈다 이것이요. 워렌 버핏이 울고 간다 이 말이요. 왜냐하면 말이지, 워렌 버핏 수익률이 얼마야? 기케야 1년에 20%, 30% 이 정도였는데 지금 3000배를 한 달 만에 올렸다, 반 만에 올렸다 이거지. 그래서 내 말 듣고 이때 엑시인피니티 한 달 반 전에 샀으면은 지금 얼마야? 1억 넣었으면 30억, 1억 가지고 저기 강남에 조그만 집 한 채 사는 거고, 10억 넣었으면 300억, 100억 넣었으면 3000억. 지금 졸업이지, 졸업. 졸업의 기회가 여기 있었네. 아, 참, 근데 이제 많이 올라가지고 아마 조정이 좀 들어갈 거야. 엑시 인피니티는 정통적으로 이렇게 한 번씩 떡상 구간이 있으면은 조정 구간이 있었거든. 하지만 계속해서 우상향을 보여주는 코인이기 때문에 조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물렸다고 해서 쫄거나 빼거나 하지 말고, 앞으로 계속 우상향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진득하게 가지고 있다가 10만원에서 15만원 찍고 20만원 찍고 하면은 그때 익절을 해도 되고 좀 더 가지고 있어도 되고, 진득하게 가지고 있기를 내가 추천합니다. 자, 지금 엑시 인피니티하고 비견되는 코인으로는 비트코인 ABC가 있죠. 누가 이게 10만원 찍을 거라고 예견이나 했어. 그러던 녀석이 지금 10만원 찍고 20만원, 30만원, 42만원까지 찍었지. 예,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도 지금 10만원 찍었다고 해서 자 이제 다 떡락할 기다 이런 말이 많은데 앞으로 모르는 거 20만원 갈지 40만원 갈지 아무도 모르는 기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되고, 진짜 이거는 놀라운 역사적인 코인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거는 뭐 인생 승리라고 할 수 있지. 만약에 여기서 누군가가 엑시 인피니티에 전재산 털어 넣어가지고 1억만 샀어도 지금 30억이 된 거고, 100억 샀으면은 3천억이 된 거야. 아, 참 그야말로 인생 졸업이고 하는 거지. 자, 그래서 엑시인피니티 이거 눈여겨보고 만약에 조정을 거쳐서 떡락을 한 차례 한다면은 요때 조정했을 때만 샀어도 지금 10배 정도 먹었겠지. 그러니까 만약에 조정을 거친다면은 한 번씩 모아두는 것도 좀 고려를 해보도록 하는 걸로 합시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현직 의사 코린이와 같이 했는데 현직 의사가 하는 코인 방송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독 꼭 눌러주시고 구독 누르는 순간 여러분들 이제 코인의 떡상 국전이 시작되도록 내가 에너지를 많이 넣어놓고 항상 소원 빌고 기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구독 누르시고, 지금 구독 안 누를 사람 없지? 구독 한 번씩 꼭 누르시고 좋아요도 누르고 주변에다 현직 의사가 하는 코인이 있다, 코인 방송이 있다, 야 의사가 하는 거 신기하지 않냐 하면서 한 번씩 방송 추천도 해주고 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다 돌고 돌아서 코인이 떡상을 하는 긴지라 우리 의사들도 코인 많이 하니까 나도 여러분들 사는 코인 이제 주변 의사들한테 추천도 하고, 의사들 돈 얼마나 많아, 뭐 먹고 살 정도는 다 있지. 다만 이제 병원 큰 거 제가 가가 환자분들한테 봉사하고 막 환자 가지고 돈 벌려고 그런 생각 안 하고 살려면은 코인으로 졸업을 해서 좀 풍족하게 여유롭게 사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의사 코린이는 이렇게 코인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부자가 되고 졸업을 하려는 긴지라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자, 그럼 엑시인피니티 내가 저번에 말했을 때 뭐 2만원대 뭐 5만원대에서라도 산 사람들은 매우 축하하고, 뭐 3,000원대에 산 사람이 있으면 정말 대박이고, 그 사람은 뭐 이제 앞으로 좋은 일 많이 하고 선행하면서 돈 가지고 많이 베풀고 하는 것이 그게 돈을 지키는 길이요. 그렇게 하길 바라고, 참 축하하고 앞으로도 뭐 물린 사람 있다면은 쫄지 말고 앞으로 계속 떡상하길 기원하며, 자, 오늘 엑시인피니티 떡상 기원합니다. Code red, code red. 이상.